안녕하세요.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이 현장은 부천 소사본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십일 층 이십오 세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일렬 주차로 아주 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끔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바닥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매립 선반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내부 바닥은 강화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분리형으로 만들어 놓았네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거실 폭은 삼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포세린 타일로 아트 월 시공되어 있고요. 이 집은 정남향입니다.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고요. 거실에서 본 주방인데요. 일부러 가벽을 쳐서 주방과 거실을 분리를 시켰네요. 냉장고 삼 종 세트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쿡탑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식탁 높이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가 돼서 나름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안방 사이즈 삼 미터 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방 기본 사이즈고요. 안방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시스템 옷장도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확보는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에 드레스룸이 있어서 참 보기 좋아 보입니다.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 방 사이즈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데요. 그 안쪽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세 번째 방에 세 번째 방폭 이 미터 사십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바깥쪽으로도 다용도실이 또 있네요. 이 집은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입니다. 안쪽에 넉넉하게 샤워부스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정남향집이고요. 해가 굉장히 잘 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억대 하던 집을 굉장히 많이 할인해서 사억대에 분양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